할렐루야! 우리의 길잡이가 되시고 본이 되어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월 이십칠일 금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하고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겸손함으로 본을 보이라. 오늘 본문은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권하는 말씀입니다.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는 내용으로 본이 되지 않은 지도자들에게 경각심을 줍니다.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도의 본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예수님의 성품은 존-, 겸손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지도자들은 무엇보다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은 남을 존중하고 자신을 낮추는 태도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예수님을 닮았기에 예수님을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 지도자들은 어떻게 겸손의 본을 보여야 할까요? 첫째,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라고 본문에 나옵니다. 젊은이들에게 순종을 가르치려면 먼저 교회 지도자들이 순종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을 보고 배워서 순종할 수 있습니다. 교만한 자는 결코 순종의 열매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둘째, 은혜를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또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십니다. 그런데 교만한 사람은 기도가 능력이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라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자신의 능력과 경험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여겨 기도하지 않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육 절 말씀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말씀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의지합니다. 그 손을 의지할 때 평안과 쉼이 있습니다.
언제 가장 피곤합니까? 하나님께 맡기지 못한 채 자신의 모든 것을 짊어지고 자기 능력으로 하려 할 때 피곤합니다. 스스로를 낮추어 하나님께 맡기면 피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본이 되어 주시고 길잡이가 되시고 우리의 참된 유일한 진리의 길이 되어 주신 주님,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그 삶의 여정 가운데 주님을 닮아가는 여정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을 겸손케 하여 주시고 주님을 따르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먼저 받으며 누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주님께 의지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